안녕하세요. 농심배 박정환 구단의 세 번째 대국입니다. 네, 중국에서는 판팅위 선수가 참가를 했는데요. 자, 이 두 선수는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첫 번째 대결에서 약간의 해프닝이 생기면서 다시 재대국을 하게 되었는데 오늘 그 재대국을 한번 천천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결과를 다 알고 계시겠지만 그때 감동을 다시 한번 느껴보면서 바둑 내용을 한번 천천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환 구단이 흑이고요. 판팅위 구단이 백을 잡았습니다. 현재까지는 딱 보기에도 지금 우변 쪽의 흑 모양이 굉장히 커 보이죠. 우상귀 쪽 정석 과정에 있어서 판팅위 선수가 약간의 좀 실수가 나오면서 지금 형세는 박정환 구단이 우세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지금 이 자리를 뻗어서 지금 이 우변 쪽의 뒷맛을 노려가고 있습니다. 이 수는 흑이 바로 잡아갈 수는 없습니다. 백이 단수를 치고 이렇게 뻗어가게 된다면 오히려 이 흑 5점이 잡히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흑은 당연히 호구를 쳐서 지켜야 되고요. 여기서 백도 마찬가지로 그냥 잡을 수는 없죠. 흑이 여기 호구 자리를 가게 되면 백이 다 잡히게 됩니다. 판팅위 구단이 이 자리를 계속해서 붙여갔는데요. 이 수가 아주 좋은 수였습니다. 이 수의 의미는 흑이 젖혀간다면 이 입구자 자리가 항상 선수로 듣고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잡을 수밖에 없는데 백이 한 점을 잡게 되면 너무 쉽게 살아버리게 되죠. 항상 이 백이 입구자 자리가 100% 선수라고 보고 있다면 이 지금 붙여간 수가 굉장히 좋은 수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러자 이제 박정환 구단은 급소를 찔러갔습니다. 자, 이 수는 이제 백이 이렇게 찌르고 나오게 되면 백이 중앙으로 진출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지만 박정환 구단은 계속해서 공격을 하겠다 이런 뜻이었는데요. 박정환 구단이 여기서 두 점을 한 번 더 잡았는데 사실 이 수가 굉장히 큰 실수였습니다. 지금 박정환 구단은 이 두 점을 잡음으로 인해서 백이 이쪽을 도망을 간다면 이 건너붙이는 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 지금 백의 중앙의 6점도 위험하지 않느냐 이런 뜻이었는데요. 자, 판팅위 구단은 계속해서 중앙을 진출을 했고요. 자, 우하 쪽의 백돌은 탈출하는 데 성공을 했죠. 자, 문제는 이제 이 붙였을 때 이 6점에 대한 공격이었는데요. 이 공격이 의외로 만만치 않았습니다. 딱 한눈에 보기에는 이 6점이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 이 입구자 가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였어요. 네, 흑은 계속 막을 수밖에 없는데 단수를 치고 이렇게 집 모양을 만들게 되니까 너무나 간단하게 백이 두 집을 만드는데 성공한 그런 모습이 되었죠. 이 백의 양곤마가 이렇게 너무나 손쉽게 타개가 되면서 초반 출발은 박정환 구단 굉장히 우세한 그런 흐름이었는데요. 지금은 오히려 백의 실리가 돋보이는 그런 형태가 되면서 약간 좀 기분 나쁜 그런 형세가 되었습니다. 네, 두 번째 장면인데요. 지금 박정환 구단이 우하 쪽에 있는 백돌을 압박을 해가면서 하변 쪽에 어느 정도 이제 집 모양을 만들어 놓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이제 흑이 호구를 막았고요.
계속해서 백이 이제 다른 자리 손을 뺀다면 흑에게는 아주 기분 좋은 선수 활용이 있는데요. 뻗고 막을 때 단수치고 이 젖히는 데까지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요. 이 하변의 집 모양이 굉장히 크고요. 지금 보시면 이 백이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해 보실 수도 있는데 지금은 당장 끊어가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백이 잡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뚫고 올라오는 수가 있어서 막더라도 단수를 치고 나오게 되면 백이 오히려 잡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백은 지금 이 젖히는 수가 성립되지는 않습니다. 실전은 막고 백이 이으니까 이제 흑이 이렇게 선수 활용을 하고요. 이제 이렇게 입구자로 지키는 모양이 되면서 이 하변 쪽의 집 모양이 굉장히 크게 굳어졌는데, 이렇게 되어서는 흑이 집으로 상당히 추격을 한 그런 상황이 되었고요. 판팅위 구단이 어떤 실수를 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흑이 막아간 장면인데요. 이 장면에서 아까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다시피 백이 손을 빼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다 선수로 당하는 것이 굉장히 괴롭죠. 집으로도 크고요. 그래서 판팅위 구단은 이 자리를 젖혀서 이었던 것인데 젖혀 있는 수보다는 가만히 뻗어두는 것이 더 좋았습니다. 이제는 흑이 뻗더라도 백이 이쪽을 막을 수 있어서 큰 문제는 없겠죠. 그리고 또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면 실전에서는 흑이 중앙 쪽을 이렇게 입구자로 지키게 되었는데요. 백이 그냥 뻗었더라면 한 칸 뛰어 들어가는 수가 성립이 되겠죠. 집으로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반대로 흑이 이쪽을 지켜간다면 물론 이 젖혀가는 수는 성립되지 않지만 예를 들어 중앙 쪽에서 이런 거 활용을 하고 이런 식으로 활용이 들어간다면 이 중앙 쪽이 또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이렇게 두었더라면 여전히 백이 우세함을 지켜갈 수 있었는데, 자, 판팅위 선수가 이 젖혀 이은 수가 너무 형세가 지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좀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흑이 이렇게 입구자로 지키게 되어서는 실리의 균형이 맞아가면서 굉장히 미세한 그런 형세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장면입니다. 흑이 입구자로 하변을 지킴과 동시에 이 중앙 쪽에서도 굉장히 큰 모양이 생겼죠. 역시 젖혀 이연수가 얼만큼 실수했는지를 나타내는 그런 장면이었고, 여기서 이제 박정환 구단이 응수타진으로 하나 뻗었는데요. 판팅위 구단은 최대한 버텨갑니다. 이 상황에서는 그냥 받아두는 것이 보통인데 이런 평범한 진행으로는 좀 백이 자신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단수 친수는 흑이 잡더라도 이렇게 이어서 이 흑의 돌들을 조금 더 압박을 하면서 집으로 이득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자 박정환 구단은 뚫었습니다. 잡고요. 얼핏 보기에는 두 점이 별다른 역할을 하지 못해서 흑이 손해를 본 것이 아닌가 싶지만 이 백집 안에는 지금 뒷맛이 남아 있습니다. 백이 예를 들어 손을 뺀다면 흑이 여기를 막아가는 수가 성립이 되겠죠. 막 더 넘어가야 되는데 단수를 치고 먹여치기를 하고요. 이렇게 입구자 가는 수가 선수로 듣고 있습니다. 끊어가는 것은 패가 걸리고요. 그래서 백이 이쪽을 지킨다면 흑이 연결되는 이런 뒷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 판팅위 구단이 이제 넘어가게 되었는데요. 막아가고요.
지금 판팅위 구단도 최대한 버팁니다. 지금 보통은 이런 식으로 뛰어야 되는데 형세에 여유가 없다 보니까 이제 젖혀서 흑이 젖혀만 준다면 이렇게 뻗어서 백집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만들겠다 이런 뜻이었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박정환 구단이 이 바둑의 승부를 결정짓는 결정타가 나오는데요. 자, 일단 막아서 백에게 응수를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뒷맛이 남아있죠. 요 입구자 가서 연결되는 그런 뒷맛이 있기 때문에 판팅위 구단도 최대한 이 세 점을 크게 잡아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자, 여기서 이 껴붙이는 수가 이 바둑의 결정타였습니다. 보시면 이 수는 백이 그냥 막아간다면 이 세 점을 잡는 데는 큰 무리는 없어요. 하지만 흑이 단수를 치고 이 자리 뻗고요. 또 이렇게 중앙을 막아가게 되면 이 중앙의 흑집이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거의 한 30집 정도 마련이 됩니다. 이거는 뭐 계산해 볼 것도 없이 백이 집으로 아마 많이 지게 되는 그런 상황일 거예요. 어쩔 수 없이 판팅위 구단 중앙으로 머리를 내밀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 여기서 뻗어서 이렇게 입구자로 연결을 하게 되니까 오히려 이 백돌들이 분단되면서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자, 밀어서 판팅위 구단 씌웠는데요. 자, 오히려 박정환 구단 백돌을 끊어가면서 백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 판팅위 구단 이제 수상전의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보는데요. 일단은 흑이 지금 이 뻗는 자리가 선수로 듣고 있고, 자, 이렇게 이제 따라 나가게 되니까 백이 굉장히 곤란해졌습니다. 이 자리는 끊어가더라도 가만히 이었을 때 백이 이 한 점을 잡을 수가 없죠. 나가게 되면 여기가 또 뚫리게 되고요. 백인 잇고 뚫고 나왔는데요. 자, 흑이 이렇게 이어버리게 되니까 백의 수가 오히려 부족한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자, 계속해서 끊을 수밖에 없는데 이제 여기 있는 자리가 수상전의 급소죠. 이 자리는 백이 흑이 반대쪽을 바깥을 막아간다면 백이 먼저 단수를 치고 이렇게 막아가서 이거는 흑이 수부족이 됩니다. 여기가 급소였고요. 자, 백이 뚫고 나오는데 이 상황은 지금 백이 계속 뚫고 나오더라도 이 젖히는 수로 인해서 이 백의 돌들이 수부족이 됩니다. 단수를 치더라도요. 맞고요. 백이 계속 수를 줄여야 되는데 흑이 이렇게 수를 줄이게 되면 양자충에 걸리기 때문에 백돌이 잡혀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판팅위 구단 먼저 수를 줄여가지만 먼저 또 단수를 치고요. 여기서 백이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것도 수를 줄이면 이것도 양자충입니다. 계속 나오는데 이 중앙의 백돌들이 다 잡혀버렸어요. 물론 끊어서 한 번 더 변화를 주지만 흑이 이제 가만히 뻗게 되니까 더 이상 판팅위 구단 이 대국을 진행시키지 못하고 이 상황에서 돌을 거두었습니다. 뭐 계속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물론 단수를 쳐서 수를 계속 줄여야 되는데 패를 해도 되지만 흑은 그냥 수를 줄여서요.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양자충의 모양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는 박정환 구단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판팅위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3연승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는데요. 중국에서는 이제 시에얼하오 선수가 참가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바둑도 뭐 하이라이트 장면 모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